일직선 위에 있지 않는 세 점을 지나는 원은 오직 하나지만 한 점을 지나는 원은 무한히 많고요. 두 점을 지나는 원도 무한히 많습니다. 특히 두 점을 지나는 원의 중심은 공통현 AB의 수직 이등분선 위에 있고요. 이 두 점 외에 중심 또는 다른 점의 위치를 안다면 이를 통해서 원의 방정식을 각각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이와 같이 무한히 많은 원을 하나의 방정식으로 나타내려면 무한을 담는 그릇, 항등식으로 나타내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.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무한히 많은 직선을 K에 관한 항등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것처럼 두 점의 교점을 지나는 무한히 많은 원도 이 원 중 두 개의 원의 교점을 지나는 K에 관한 항등식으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고 이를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두 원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는 두 원의 방정식을 다음과 같이 연립 2차 방정식의 풀이를 통해서 구할 수 있는데요. 2차 항을 간편하게 소거를 할 수가 있네요. 이 식에서 1식을 빼주면 다음과 같이 x, y에 관한 1차 방정식이 되고요. 정리를 해주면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되죠. 이 3식을 2식에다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해주면 결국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를 얻고요. 이를 3식에다 대입했을 때 교점의 x좌표와 y좌표를 다음과 같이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또 다른 원의 방정식을 우리가 구하기 위해서는 이와 다른 한 점을 우리가 주어져야 하고요. 결국 이 세 점을 지나는 원은 오직 하나가 되겠죠. 그래서 이 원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기본적으로 일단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는 이 세 점을 통해서 삼각형의 외심을 통해 구하는 방법. 두 번째는 이 세 점을 원의 방정식 일반형에다 대입을 해서 그리고 그것을 연립을 해서 바로 그 원의 방정식을 완성하는 방법으로 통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항등식이라고 하는 이 마법을 통해서 이용한다면 교점의 좌표인 A와 B의 점의 좌표를 구하지 않고 바로 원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직각삼각형의 외심으로 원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삼각형 ABC가 직각삼각형임을 다음과 같이 확인했을 때 선분 BC가 빗변인 직각삼각형이 됩니다. 그리고 선분 BC, 빗변의 중점에 바로 외심이 있죠.
그렇다면 그 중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3이 될 테고요. 그리고 반지름은 지름인 선분 BC의 절반이 되겠네요. 그래서 다음과 같이 원의 방정식을 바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세 점이 직각삼각형이 아니라고 한다면 연립을 통해서 다음처럼 계산을 해야 됩니다. 원의 방정식 일반형에 A점을 대입하고 B점을 대입하고 C점을 대입해서 이 세 식을 연립하게 되면 A, B, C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 먼저 2식에서 3식을 빼주면 A가 2가 되죠. 그리고 1식에서 2식을 빼서 A가 2인 값도 마찬가지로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해주면 B는 6이 됩니다. 이와 같이 A와 B를 알았으니까 1식에다 대입해서 정리해주면 C 값은 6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원의 방정식의 일반형의 A, B, C의 계수의 값을 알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원의 방정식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두 원의 방정식의 2차식을 K에 관한 항등식으로 다음과 같이 나타내게 되면 이때부터는 두 원의 교점의 좌표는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리고 그 교점 밖에 한 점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3을 지나는 단 하나의 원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는 그 점의 좌표를 그대로 대입해서 정리해서 k의 값을 구하게 됩니다. 이때 구해진 k 값은 k에 관한 항등식에 그대로 대입해서 전개해서 정리해주고 3으로 나눠주면 결국 두 원의 교점과 그 교점 밖에 한 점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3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다음과 같이 구할 수 있습니다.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두 원의 교점을 구하는 과정 속에서 2식에서 1식 또는 1식에서 2식을 빼는 과정에서 구해지는 직선의 방정식과 일치합니다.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k에 관한 항등식으로 나타냈을 때 이차항을 제거하는 k가 마이너스 1일 때 그리고 그를 정리했을 때 얻어지는 바로 이 직선의 방정식이 곧 공통현의 방정식이 됩니다. 두 원의 교점에 대한 공통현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먼저 공통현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 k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해서 공통현의 방정식을 구하고요. 그 다음 원의 중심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2분의 a, 마이너스 2분의 b, 그래서 마이너스 1, 1이 바로 중심의 좌표가 되고, 그 다음에 반지름이라고 하는 것은 2분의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4c에 의해서 반지름은 5가 됩니다.
여기서 중심에서부터 공통현의 방정식까지의 거리라고 하는 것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2 루트 5가 되겠죠. 그래서 직각삼각형의 성질에 의해서 AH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루트 5가 되고요. 공통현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의 두 배인 2 루트 5가 됩니다.